부동산을 소유해서 그 인플레이션을 막고 내 자산 증식을 원하신다 그러면은, 그리고 꼭 내가 거주할 지역만 부동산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우리 김원석 대표가 보는 유망 지역. 지금 사실 힘드신 분들이 좀 많이 계셔서 앞으로 차압 매물이 또 많이 나오지 않을까 요걸 또 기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집 payment 못 내신 분들은 항상 있죠.
네. 네.
네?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그냥 팔면 돼.
아, 예전 그 서브프라임 때하고는 좀 다르다.
그렇죠. 예전 서브프라임 같은 경우는 팔아도 융자가 더 많았으니까.
그땐 깡통 주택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집값이 융자보다 싸니까 팔면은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차압이 나온 건데 지금은 융자가 집값보다 싸요. 융자가 더 낮아. 그러니까 팔면 돼 그냥. 그러니까 차압이 아니에요. 그냥 일반 세일인데 좀 상태가 안 좋은 게 나올 수는 있겠죠. 그래서 이제 차압 매물 나오기 어렵다. 요즘 솔직히 인터넷 뒤져보시면 차압 매물이 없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저도 문의를 되게 많이 받거든요. 차압이나 뭐 싸게 나온 거 있으면 얘기해달라고 그러는데 진짜 차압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새 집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새 집이요. 새로 짓는 집.
꽤 많이 짓고 있지 않나요, 지금?
많이 짓고 있죠.
네.
근데 10년 전에 비해서 퍼밋 어플리케이션 숫자가 절반이에요.
보기와는 좀 다르네요.
네. 그러니까 10년 전에는 그만큼 활성화되어 있던 게 지금은 새로 많이 안 짓는다는 얘기. 그 이유는 물가 상승, 인건비 상승, 자재비 상승. 그래서 집값이 더 올라가야지 말이 돼요. 짓는 사람들 입장에서.
현재보다도. 일단 그럼 차압 매물도 좀 적고 새집 짓는 숫자도 적고 그렇게 되면 공급이 적기 때문에 집값은 오를 수밖에 없는 거네요. 예.
Demand가 그대로 있다라는 가정하에. 그러면은 서플라이가 줄기 때문에
그럼 집 사지 말라고요? 2025년도에?
집을 사야죠. 집값이 오를 건데.
<laughs> 아니, 집값 오르면은 또 사시는 분들이 힘드시잖아요.
집값은 더 오를 수밖에 없어요, 이제. 왜냐면 금리 이제 깎일 거잖아요. 금리 깎이면 어떻게 돼요? 바이어들의 바잉 파워가 10%가 늘어나요. 1%가 깎이면 바잉 파워가 10% 늘어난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100만 불에 팔고 있던 집들을 110만 불에 사게 돼요. 이자가 깎이는 바람에. 그러면은 집값은 10만 불 더 주고 사고 이자율은 1% 깎였지만 결국은 payment는 똑같아요. 이런 상황이 오겠죠. 그럼 그게 올해란 말이에요. 근데 내년에 되게 되면은 뭐 1% 더 깎인다? 같은 100만 불짜리를 120만 불 주고 사야 돼. 근데 이자는 2% 깎인 거예요. 그런 현상이 지금 이제 진행이 될 건데, 금리 깎일 거 알면서 금리가 낮아지면 사겠다? 그럼 집값 비싸고 금리 싸게 사겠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payment는 똑같이 내겠다는 얘기고.
근데 이제 보시는 분들이 가장 이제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보면 예전처럼 집값 이렇게 폭락하는 그런 시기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이 방송을 많이 보신단 말이에요. 아, 그럴 때 딱 치고 들어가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대표님은 이제 그런 기회가 앞으로는 없을 것이다 생각하시는 건가요?
그런 분들은 솔직히 제 생각에 폭락이 됐어도 안 사실 거예요.
네. 아, 왜요?
2007년도에 top 찍고 2010년도에 바닥 찍었어요.
맞아, 맞아요.
지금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 2010년도에 집 다 샀냐고.
안 사셨을걸요.
안 사셨을걸?
<laughs>
2년 전에 금리가 갑자기 7%로 올라왔을 때 그때 막 2% 3% 했을 때 갑자기 7% 확 뛰었잖아요. 그때 사람들이 뭐라고 했어요?
아, 폭락할 거다.
폭락할 거다.
그치, 그치. 네. 맞아요.
폭락을 했었으면 그때 폭락을 했었어야죠. 왜 금리가 떨어지는데 폭락을 해? 이자율이 막 3배로 뛰었을 때 집값이 폭락할 거가 왔어야 되잖아요. 근데 폭락을 했나?
안 했죠.
안 했죠.
계속 오르고 있죠. 야금야금. 근데 그걸 본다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야금야금 오를 것이다.
그렇죠.
네.
지금 금리를 깎겠다는 정책이 나오고 있는데 미국 그 투자 언어 중에 하나가 있는 게 그게 뭐냐면 Don't fight the Fed. 그 미국 정부하고 투자하는 데 있어서 싸우지 말라는 얘기야. Federal Reserve에서 한 얘기가 있으면 그거 믿고 그대로 투자를 해야 된다. 그 얘기인데 이제 Federal Reserve에서 뭐라고 했어요? 금리 내릴 것이다.
아, 떨어지면 또 더 떨어질 거다. 이렇게 계속 기대만 하다 보면은 이게 못 들어가시는 거죠.
집값이 떨어질 거라는 얘기는 지난 20년 동안 계속 있었어요. 2013년도에도 집값 떨어질 것이다라는 얘기 했었어요. 13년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요? 집값 10만 불, 20만 불 더 주고 못 샀어요. 그 당시에는 계속 상승률이 높아져가지고.
그때 집 사신 분들 지금 뭐 거의 뭐 많이 올랐죠. 거의 2배 가까이 올랐죠.
하다못해 2006년도에 집을 샀어도 지금까지 갖고 있었으면 그 집 가격보다 지금이 더 비싸요.
맞아요. 그러니까 집은 사두시면 돈이 된다니까요.
집값 떨어지는 거 걱정하실 때가 아니에요. 본인이 렌트비 내시는 거하고 어느 정도 맞출 수 있으면 그 정도 내에선 구매하셔도 돼. 언제든지.
근데 집을 사두고 그게 뭐 10년, 20년 되면 정말 그게 미국에서는 돈을 모으는 방법이 집을 사는 방법이 가장 현명한 것 같아요.
집 사더라도 나는 생각하는 게 이제 payment 많이 안 낸, 이렇게 얘기가 되면은 이제 비싼 지역에 있으신 분들은 또 이제 댓글 막 달릴 거야. 그런 집이 어디냐.
어디 있어요? 어디?
렌트비 뭐 예를 들어서 나 지금 3,000불 내고 있는데 뭐 집 비슷한 거 알아봤더니 한 달에 모기지 합쳐가지고 한 6,000불 내더라.
맞아요.
그런 분들 너무 많아요. 부동산을 구매하시는 건 맞는데 항상 내가 거주할 집을 보고 계시니까 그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투자용 주택도 주택이에요. 그리고 자산 보유하는 거는 똑같아. 단지 내가 거주하느냐 안 거주하느냐 차이는 있죠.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꼭 거주할 집이 아니더라도 부동산을 소유해서 그 인플레이션을 막고 내 자산 증식을 원하신다 그러면은 내가 거주한 집뿐만이 아니라 투자용 부동산도 눈길을 돌리시면 좋다. 그리고 꼭 내가 거주할 지역만 부동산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10만 불 현찰 들고 있었으면 집 5채 사겠다는 얘기했거든요.
10만 불 갖고요?
똑같은 반응하네. 막 유튜브 댓글이 막 밀물처럼 들어오는 거야. 그런 집이 어딨냐, 저 사기 아니냐, 뭐 저거 1980년대 얘기냐, 뭐 이래. 내가 얘기한 건 본인들이 거주할 집을 얘기한 게 아니에요. 투자용이야. 10만 불짜리 집들 많아요. 솔직히 여기서 샌버나디노 가시게 되면 10만 불짜리 콘도 있잖아요. 스튜디오 10만 불이면 사거든. 그런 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다 생각하시는 건 뭐예요? 뉴저지 사신 분들은 그 비싼 막 150만 불, 200만 불짜리 집 그런 거 생각하고 있고, 엘에이 사신 분들은 포로 랜치 200만 불짜리 생각하고 있고, 뭐 10만 불 가지고 무슨 down payment를 집을 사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데, 본인들이 보고 있는 지역 말고 투자용 주택은 항상 다른 데도 있다.
큰 돈을 가지고 해야지 뭐 기다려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지금도 언제든지 하실 수가 있다라는 말씀인 거예요.
내가 만약에 뭐 1년에 뭐 몇십만 불씩 버는 뭐 월급쟁이야. 그러면 나 같으면 1년에 한 2만 불, 3만 불씩 사이드로 놓은 다음에 10만 불짜리 콘도 하나씩 살 것 같아. 이것도 투자 방법이 돼요.
그것도
내가 4천 불짜리 렌트비 살다가 15,000불짜리 모기지 만들어내면 그게 자산 증식 같아요? 빚 만들어낸 거지.
작은 돈으로도 투자하실 수 있는 그 property가 많이 있다. 네. 그리고 뭐 관리가 너무 어렵다. 문의하시면 되는 거죠.
그렇죠? 매니지먼트 해두고 또 그 주위에 또 매니지먼트 하신 분도 또 없겠어요?
맞아요.
네, 좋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재산세가 보통 1%에서 2% 사이에요. 얼바인 가시게 되면 3%짜리도 있어. 근데 난 라스베가스 개인적으로 좋아하거든요. 그 이유는 라스베가스는 재산세가 0.5%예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많이들 지금 이주하고 계시죠. 네.
너무 싼 거예요. 그런데다가 집값은 LA의 3분의 1밖에 안 돼.
아, 그러면은 2025년도에 좀 유망한 지역, 어느 지역에다 집을 사면 좋겠다. 여기서 이것 좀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우리 김원석 대표가 보는 유망 지역.
유망 지역은 본인들이 싫어하는 지역이다. 이미 좋은 지역은 올라가려면 그냥 demand가 많아져야 돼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demand가 굳이 많아질 이유는 이미 다 좋아. 발전이 다 돼 있는 거야.
이미 비싸게 올라 있고.
그렇죠? 근데 거기서 더 올라가려면 굳이 거기만 더 특별한 뭔가가 가속도가 붙을 게 뭐가 있는 거예요. 가속도가 붙을 지역은 이거예요. 지금까지 저평가되어 있던 지역이야. 지금까지는 안 좋았지만 저렴하기 때문에 고소득자들도 어떻게 보면은 슬슬 슬금슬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이 좋은 지역이다. 예를 들어서 한인타운 보시게 되면은 예전에는 한국 분들 되게 많이 거주하시잖아요. 근데 지금 한국 분들 한인타운에 거주하신 분들이 대부분 밖으로 빠져나오고 있어요.
많이 나가고 계세요.
왜 그런 현상이 있을 것 같으세요?
너무 집값도 높고, 네.
집값이 높아졌으니까. 그죠? 이게 gentrification이라고 불러요. 하이 인컴이신 분들이 한인타운으로 들어오기 시작해요. 약간 그거보다 로우 인컴이셨던 전부터 계셨던 한인분들은 밖으로 살짝 빠지게 되면서 전에는 보지도 않았던 뭐 사우스 엘에이, 잉글우드 이 지역들이 갑자기 상승을 시작하는 거예요. 밀려나니까.
사우스 엘에이. 구체적으로 지역을 이야기해 주신다면?
110번의 서쪽, 뭐 10번의 남쪽, 한인타운에서 공항 가는 길. 그리고 라스베가스.
라스베가스.
캘리포니아 쪽에 봤을 때는 라스베가스가 상당히 유력해요. 왜냐면 라스베가스가 비행기 타고 1시간 내로 가능해요.
네.
예, 그리고 예, 고속철 생기죠.
그 고속철 생긴다면서요. 네.
이번에 샌프란시스코에 있던 그 인구들이 많이 그쪽으로 빠졌어요. 라스베가스는 스포츠팀이 없었어요. 3년 전까지만 해도. 풋볼팀 생겼지, 야구팀 생기지, 축구팀 생기지, 하키팀 생겨요.
이 4대 스포츠가 거의 다 들어가요.
라스베가스로 가야 되겠네.
한국 분들한테는 가장 쉽게 한국인의 그 인구가 늘어났다 표시 중에 하나가 뭐냐면 H마트가 들어갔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H마트가 딱 들어갔다. 그럼 H마트가 뭐 그런 거 한인 인구 고려 안 하고 들어갔겠어요? 한인 인구가 많이 밀집이 되어 있다.
그리고 타주를 본다면 저희 방송 뭐 타주에서도 많이 보시니까 타주는 텍사스?
네, 그렇죠. 텍사스 좋아요. 네, 텍사스 좋고
예상 많이 하실 거예요. 네. 텍사스 많이들 가셨고.
뉴저지나 뉴욕 사신 분들은 조지아를 많이 보시는데 솔직히 저는 조지아는 좀 별로야. 솔직히. 왜냐면 물론 이제 뉴저지하고 가장 가까우면서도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한국 분들이 꽤 계시는 분들, 그리고 또 옛날부터 조지아 그러면 한국 분들 되게 많으셨으니까 괜찮긴 한데 저는 이렇게 봐요. 그냥 저렴한 LA다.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조지아한테 부동산 에이전트한테 한 대 맞을 것 같은데 LA만큼 집들이 오래됐어요.
그쵸. 네.
다 100년 돼 있어. 근데 또 추워. 그러니까 집을 웬만큼 잘 고치지 않으면은 거주하는데 좀 불편해요. 조지아도 저 flipping 하려고 봤었는데 LA하고 똑같은 거예요. 집들이 컨디션이. 뭐 20만 불에 나와. 그래서 시세가 35만 불이야.
고치는데 엄청 들어가네.
고치는데 15만 불이야.
그러니까. 그럼 남는 게 없.
그럼 뭐하러 해요?
그럼 일단 조지아는 패스. 텍사스는 집 가격이 어떻습니까?
텍사스도 여기 3분의 1이에요. 물론 이제 지역마다 다르긴 하죠.
그 많이 오른 거죠, 그것도.
오스틴 많이 오른 거죠.
3분의 1도.
오스틴 같은 데 가게 되면 다운타운 지역으로 보시게 되면 LA하고 가격이 똑같은 데도 있어. 막 콘도 막 two bedroom에 막 150만 원씩 가는 것도 있어요. 오스틴은 재밌는 게 도시가 작아요. 그래서 한 블락마다 가격이 쭉쭉쭉쭉 떨어져. 다운타운은 무지하게 비싼데 강 건너서부터는 쭉쭉쭉 떨어지더라. 그런데 또 재산세가 또 너무 비싸요.
아, 재산세는 높다고 아실 거예요.
텍사스는 막 보통 한 2%에서 3% 하거든요.
하지만 집 가격이 낮으니까.
집가격이 낮은데 생각해보게 되면은 여기 재산세 내는 거하고 거기 재산세 내는 거하고 똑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 100만 불짜리 둬가지고 거기다 갖다 놓으면 33만 불이 돼.
그러네요.
근데 문제는 재산세는 똑같이 내요.
가라고 말라고 텍사스로. <laughs>
난 그래서 나 같으면 베가스 가겠어요. 만약에 옵션이 있다면 미국에 어디 살래? 그럼 저 같으면 베가스 갈 것 같아요.
베가스.
네.
다시 2025년 전망으로 돌아가 볼게요. 네.
자, 정책적 영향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규제 완화, 공급 확대. 트럼프 정부는 주택 건설 관련 규제를 대폭 완화해서 건설 비용을 24%까지 절감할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부동산 그 건축 쪽에는 굿뉴스죠.
Good news네요. 네.
캘리포니아에 산불 난 것 한 4만 채 탔는데 그것도 참 도움이 될 것 같긴 해요.
그 이야기도 저희가 잠시 후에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네, 기대해 주세요. 네.